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동의 길원여자고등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현직 교사, 생물교사 박혜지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제는 또 두 번째로 제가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혹시 여러분 수상한 생선이라는 유튜버 아시나요? 네, 칠십만, 무려 칠십만 대형 유튜버입니다. 어, 생물 선생님으로서 저는 이 유튜버님을 굉장히 존경하는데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생물 개념들을 아주 아주 쉽게 설명해주는 유튜버님으로 아주 아주 유명합니다. 이 수상한 생선이라는 유튜버는요, 전직 생물 선생님, 그래서 생물 선생, 생선이라고 지으셨는데요. 저에게는 대학 선배님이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책을 읽다 보면은, 아, 이 선생님, 이 유튜버님, 학생들 반응을 아니까 이렇게 쉽게 설명하는구나 싶은 순간이 너무너무너무 많았어요. 어렵게 폼을 잡지 않고요. 대신 정확하고 아주 재미있게 갑니다. 저도 이 책을 구매했는데요. 이 책은 원, 투로 구성되어 있어요. 수상한 생선의 진짜로 해부하는 과학책 원, 투 있는데요. 원은 바다 생물에 대해서 아주 아주 재밌게 설명을 해주셨고요. 투는 육상 생물에 대해서 아주 쉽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퀴즈가 있어요. 어, 여러분, 모기는 하나의 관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네, 저도 이 책을 보기 전까지 모기가 하나의 관으로 이루어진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관으로 피를 빨아먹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사실은 하나의 관처럼 보이지만 기- 사실 기관 여러 개가 합쳐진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몰랐던 생물의 오해와 진실들을 아주 재미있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책을 보시면 여기 책이, 책을 보시면은 엄청 많은 그림으로 실제 해부 그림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눈이 즐거웠던 책이고요. 저도 저자님을 직접 만나게 되어서 이렇게 사인까지, 사인까지 보이시나요? 제가 사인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인까지 받은 책일 정도로 저는 너무너무 추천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어, 바다는 솔직히 우리 생물계의 실험실 같아요. 아직 파헤쳐지지 않은 생물들도 있고, 어, 저건 왜 어떻게 살지? 저건 왜 저렇게 생겼지? 이러한 호기심을 이 책에서 해결할 수 있고요. 이 생물이 단순히 신기해요가 아니라 생김새부터 기능, 생존 전략까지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설명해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사실 육지생물 같은 경우도 익숙한데 몰랐던 것들이 튀어나오거든요. 평범해 보이는 우리 동물들, 곤충들, 식물들도 사실 엄청난 생존 기술을 숨기고 있어요. 우리 이렇게 생활 밀착형으로 풀어줘서 읽다 보면 주변 생물이 새롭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나가다가 어, 너도 뭔가 숨기고 있지. 이 생물들 보고 어, 뭔가 숨기고 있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기 어려웠던 것들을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주고 재미있게 설명해 주셨고요. 그리고 유명한 생물 교수님인 최재천 교수님도 이 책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호기심이 많은 친구들에게 적극 추천하고요. 요즘은 해부가 어려워서 해부가 무섭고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요. 전혀 그런 편견을 깨주는 도서입니다. 풍부한 실제 해부 그림으로 보는 눈이 즐거운 책이니 적극 추천드립니다. 또 하나 제가 추천 따끈따끈 신상책도 나왔다고 해요. 수가, 수상한 생선 유튜버님께서 따끈따끈한 신상을 선사하셨습니다. 이름은 숏과서인데요. 발매한 지 하루 만에 베스트셀러에 지금 등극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교보문고에 검색해보니까 벌써 십 등 안에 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존경합니다. 이 쇼과서에서는 여러분들이 교과서에서 봤었던 멘델의 법칙, 멘델의 유전 법칙 이러한 것들도 쭈글쭈글한 완두 이런 거 실제로 보신 적 없잖아요. 근데 이 쇼과서라는 책을 보시면 이 정답이 해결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과서에서 보고 있었던 내용들도 이 쇼과서라는 책을 따끈따끈한 신상을 통해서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풀어주셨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어, 세 가지죠. 바다생물, 육상생물, 쇼과서까지 이 세 가지 추천을 드리면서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